국구께서 큰 결단을 하셨군요.
그뿐이 아니야. 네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장부. 아버님은 그 내용을 다 기억하고 계셨어. 다들 생각보다도 쓰레기야. 좌의정께선 환곡을 가지고 장난질을 많이 하셨더라고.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빼돌렸는데 그 규모가 어마어마해. 영의정은 땅 가지고 하는 장난질이 특기야. 예를 들면 돌산을 억지로 떠안겨서 소작하게 한 다음에 세금을 왕창 때려박는 거지. 다들 안 해먹은 놈이 없고 안 해먹은 게 없어. 군사비리, 취업비리는 물론이고 소금을 실은 배 대신에 돌만 실은 배를 가라앉히고는 그 많은 소금을 꿀꺽! 그런 식으로 진상품으로도 별별 사기를 다 쳤더라고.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열받은 건 악덕고리 대금업이야. 농민들한테 세금 폭탄을 때려놓고 무려 5부 이자로 돈을 빌려줘. 숨 쉴 때마다 점점 빚더미에 앉는 거지. 이건 뭐 하는 짓이 그냥 조폭이야.
재물에 관한 국구의 기억력이 정말이지 대단합니다.
좀 그럼 내부 고발자의 처우는 어찌 되려나?
국구는 이 모든 부패의 주축입니다. 이걸로 그 죄가 사라지진 않죠.
하지만
하지만이라뇨. 내겐 그저 부패한 자들 중 하나일 뿐인 국구입니다. 허나 중전에겐 유일한 혈육이죠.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? 공과를 따져 공이 더 많으면 과를 덮는다 했습니다.
공을 더 세워라? 이를테면?
이를테면 증거 수집에 협조하는 겁니다. 저 장부 내용만으론 죄를 벌하기 힘드니까요.
대신 내부 고발자의 신변은 확실히 보호해주는 걸로.
물론입니다.